안녕하세요. 미스터리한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늘 꿈꾸는 그 이야기, 바로 돈벼락에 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그것도 그냥 돈벼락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거액의 자산을 형성한 사람들의 믿기지 않는 이야기. 상상해보세요. 피자 한 판 시켜 먹으려고 줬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몇 조 원이 돼버린 것처럼 말이에요. 아, 라슬로 한예츠 씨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자, 그럼 우리 모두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코인으로 벼락부자가 된 미스터리한 사람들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첫 번째 미스터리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불리는 인물입니다. 누군지 다들 아시죠? 비트코인의 창시자. 그런데 이 사람이 대체 누군지, 어디 사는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살아있긴 한 건지 아무것도 알려진 게 없습니다. 정말 미스터리 그 자체죠. 사토시 나카모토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중앙기관 없이도 작동하는 디지털 화폐, 즉 비트코인에 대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2009년 그는 비트코인 소프트웨어를 구현해 최초의 블록을 생성했죠. 그리고는 2010년 12월 그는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문제는 그가 비트코인 초기에 엄청난 양의 코인을 채굴했다는 사실입니다. 전문가들의 추정에 따르면 사토시 나카모토는 혼자서만 최소 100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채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생각하면 상상하기도 힘든 숫자죠. 수십조 원에 달하는 자산을 갖고 있음에도 그 많은 돈을 단 한 번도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마치 비트코인의 탄생을 알리고 홀연히 사라진 디지털 신 같은 존재랄까요? 이 미스터리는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왜 그는 자신의 정체를 숨겼을까요? 그는 왜 자신이 만든 혁명적인 기술로 얻은 막대한 부를 전혀 사용하지 않을까요? 정말 익명을 유지하고 싶었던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거대한 사회 실험의 일부였을까요? 아니면 혹시 미래에서 온 시간 여행자? 이건 너무 나갔나요? 어쨌든 그의 침묵은 비트코인의 가치만큼이나 미스터리합니다. 그리고 사토시의 존재 자체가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정신을 상징한다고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쩌면 그는 비트코인이 특정 인물에 의해 좌우되지 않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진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이 정도 자산이면 솔직히 한 번쯤 써보고 싶지 않을까요? 명품 쇼핑이든 우주여행이든 아니면 그냥 집에서 뒹굴거리며 치킨 먹는 데든 말이에요. 두 번째 미스터리한 이야기는 바로 버려진 하드디스크 사건입니다. 영국의 제임스 하웰스라는 남자 이야기인데 이 사람 한때 8,000 비트코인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 오래된 컴퓨터 부품들을 버리다가 실수로 이 비트코인이 담긴 하드디스크를 쓰레기장에 버려버린 겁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하드디스크를 막 버리시나요? 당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처럼 높지 않았으니까 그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했던 거죠. 문제는 이 하드디스크가 버려진 쓰레기 매립지가 영국의 한 작은 도시 전체에 쓰레기가 모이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수십만 톤의 쓰레기 더미 속에 묻혀버린 거죠. 하웰스는 뒤늦게 상황을 파악하고 쓰레기 매립지 측에 하드디스크를 찾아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매립지 측은 환경 문제와 안전상의 이유로 그의 요청을 거부한 것이죠. 이 8,000 비트코인이 지금 가치로 치면 어우, 상상만 해도 현기증 나지 않으세요? 몇 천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하웰스는 그 이후로도 포기하지 않고 전문가 팀을 꾸려서 매립지를 탐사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굴착기와 AI 기반 쓰레기 분류 시스템까지 동원해서 하드디스크를 찾으려고 하니 거의 보물찾기 수준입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이쯤 되면 영화 제작사에서 연락이 올 법도 한데 말이에요. 하지만 수십만 톤의 쓰레기 속에서 손톱만한 하드디스크를 찾는다는 건 로또 1등 당첨보다 더 어려운 일일 겁니다. 이 미스터리는 우리에게 정보의 가치와 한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무언가가 미래에는 상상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닐 수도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하기도 합니다. 혹시 저도 어딘가에 비트코인 하드디스크를 버린 적 없나? 기억을 더듬어보게 되는군요. 세 번째 이야기는 좀 더 기묘한 미스터리입니다. 바로 잊혀진 지갑에 잠들어 있는 거액의 코인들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처럼 본인의 의지로 잠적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잊어버린 경우죠. 초기 비트코인 채굴자 중에는 개인 컴퓨터로 채굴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비트코인의 존재 자체를 잊어버리거나 비밀번호를 잊어버려서 지갑에 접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 해외 리서치에 따르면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의 약 20% 정도가 이런 잃어버린 지갑에 잠들어 있다고 추정됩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헐, 지구상의 모든 돈을 모아도 부족할 정도입니다. 이런 잊혀진 지갑들은 마치 시간을 멈춘 보물상자 같습니다. 지갑 속 코인들은 주인의 손길을 기다리며 잠들어 있는데 그 주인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비밀번호를 까먹었을 수도 있죠. 아니면 정말로 비트코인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는 디지털 자산의 특수성을 보여줍니다. 물리적인 형태가 없기 때문에 사라지거나 파괴될 위험은 적지만 접근 권한을 잃으면 영원히 찾을 수 없습니다. 마치 섬에 묻어둔 보물 지도인데 지도가 훼손되거나 해독이 불가능해져서 보물을 영원히 찾을 수 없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2010년 12월에 생성된 한 지갑인데 무려 79,957 비트코인이 들어있습니다. 당시에는 몇십 달러 가치밖에 안 했을 텐데 지금은 그 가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지갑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왜 이 많은 코인을 움직이지 않을까요? 혹시 그 주인은 지금도 이 지갑의 존재를 기억하며 밤잠을 설칠까요? 아니면 아예 잊고 평화로운 노년을 보내고 있을까요? 이런 미스터리들은 우리에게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자산과 상속에 대한 고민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아, 저도 혹시 모르게 제 서랍 속에 굴러다니는 USB에 비트코인 몇십 개라도 들어있을까요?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다 뒤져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미스터리한 부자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몇 가지 가설을 세워볼까요? 첫 번째 가설은 익명성과 탈중앙화의 신념을 지킨 선구자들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경우 그는 비트코인이 특정 개인이나 기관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 진정한 탈중앙화 시스템으로 자리 잡기를 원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정체를 철저히 숨기고 자신이 채굴한 막대한 코인조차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비트코인이 사토시의 것이 아닌 모두의 것이라는 메시지를 던진 걸지도 모릅니다. 버려진 하드디스크나 잊혀진 지갑 속 코인들도 어쩌면 비트코인 초창기에 이러한 이상을 공유했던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만큼 비트코인의 가치를 예상하지 못하고 그저 재미로 채굴했던 평범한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죠. 그들에게 코인은 그저 디지털 장난감 수준이었을 테니 말입니다. 두 번째 가설은 좀 더 극단적인데 바로 미래를 내다본 천재 또는 외계인입니다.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사토시 나카모토는 정말 먼 미래를 내다본 천재적인 인물이거나 혹은 정말로 미래에서 온 시간 여행자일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외계인?
그는 비트코인이 언젠가 인류의 금융 시스템을 뒤흔들 엄청난 파워를 가질 것을 미리 알았고, 그래서 그 시기를 기다리며 잠적한 것이라는 가설입니다. 잃어버린 하드디스크나 잊혀진 지갑의 주인들도 어쩌면 지금의 가치를 정확히 인지하고 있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지금 당장 사용할 수 없거나 더 큰 미래를 위해 잠시 잊은 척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죠. 이 가설은 너무 SF인가요? 세 번째 가설은 가장 현실적인 해석입니다. 즉, 그저 운이 좋았던 평범한 사람들 혹은 불운했던 사람들이란 가설입니다. 비트코인 초창기에는 컴퓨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채굴할 수 있었고 그 가치는 사실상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재미삼아 혹은 호기심에 채굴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비트코인 피자처럼 코인으로 피자 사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해서 거래했던 사람들도 있었죠. 따라서 사토시 나카모토를 제외한 나머지 잊혀진 코인의 주인들은 대부분 그저 운이 좋았지만 동시에 그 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평범한 사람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드디스크를 잃어버린 하웰스처럼 말이에요. 그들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대박이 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고 그저 디지털 쓰레기통에 버려두거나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채 방치했던 겁니다. 결국 엄청난 부를 형성하게 된 것은 맞지만 그 부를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미스터리가 된 셈이죠. 오늘 우리는 비트코인이라는 신비로운 디지털 금을 통해 상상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파헤쳐봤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불명 미스터리부터 쓰레기 더미 속에 잠든 수천억 원짜리 하드디스크, 그리고 영원히 깨어나지 못할 것 같은 잊혀진 지갑들까지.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라는 것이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을 넘어 그것을 어떻게 다루고 인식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미스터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코인으로 벼락부자가 된 이들의 이야기는 때로는 부러움을, 하지만 분명한 건 디지털 세상에서 상상 이상의 기회가 존재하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 어딘가에도 이름 모를 코인 부자가 자신만의 미스터리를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미스터리한TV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도 더 흥미롭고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